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래화TV 이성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2021년 1월달 운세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띠는 범띠, 말띠, 개띠입니다. 예. 범띠, 말띠, 개띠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범은 인이라고 합니다. 말띠는 오라고 하고요. 개띠는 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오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띠 운세와 말띠, 범띠는 1월달은 축달이 됩니다. 그래서 신축년 운세풀이가 되겠습니다. 신축년은 범띠나 말띠나 개띠가 천살을 만나게 됩니다. 천살은 뭐냐면 거역할 수 없는, 내가 뭔가 거역할 수 없는 명을 가지고 왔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개띠는 축술 형살이니까 수술, 교통사고 그런 인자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범띠는 인연이 들어오는 겁니다. 인연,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천사를 만나면 높은 곳에서 또는 부모님께서 정해진 인연을 가지고 내가 결혼을 한다든지 성사를 하는 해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띠, 범띠, 말띠, 개띠는 신축년이 좋은 해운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불에서는 금을 만나면 재를 만나는 것이고 재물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축을 만나면 금이 위아래에 붙어있고 범띠는 축에서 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천살의 해운이기 때문에 아, 하늘이 나에게 배필을 정해주는가 보다. 인연 따라간다. 그래서 인연을 만나는 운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병인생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해운이 바로 신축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혼사, 경사로운 일이 생긴다. 또는 아기가 들어선다. 자식이 들어선다. 또는 내가 새 집에 이사를 간다. 또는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이사 간다. 이런 운이 신축년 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범띠나 말띠나 개띠는 천살의 기운을 만났지만 거역할 수 없는, 거절할 수 없는, 어쩔 수 없이 가야 될 운이 올해의 운세입니다. 그래서 하기운이 재물이 들어오니까 돈도 만나고 여자도 인연도 만나고, 그러니까 돈도 들어오고 여자 인연도 들어오고, 그래서 내가 형살이 조금 들어옵니다만은 이것은 경미한 부딪힘 또는 경미한 접촉사고라든지 또는 뭐 우리가 교통 스티커 끈거린 거 또는 경미한 수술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은 들어오나 갑작스럽게 내가 인연을 만나가지고 얼렁뚱땅 갑자기 혼사를 한다든지 큰 행사를 치르는 해운이 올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내가 갑작스럽게 내가 어떤 인연을 만나서 좋은 반려를 만나는 운이 범띠, 말띠, 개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개띠는 형을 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조금 수술이라든지 그런 인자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외하고는 해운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인연도 만나고 반려자도 만나고 또는 집을 넓혀서 가는 겁니다. 넓은 집에 이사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원래 운이면서 축이라는 것은 뭐냐면 범띠에서 봤을 땐 천살의 기운이 들어오는, 하늘이 정해주는 운세가 들어오는 것이다. 하늘이 어떤 것을 문을 열어준다. 어떤 것을 해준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작년에는 말띠가 좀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어렵게 해서도 학교를 들어간다. 그러니까 대학을 내 기준에는 조금 못 미치지만 그래도 대학을 간다. 대학을 갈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특히 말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운 운을 보냈지만은 올해는 새로운 희망이 들어오는 해운이니까 내가 100% 내 만족은 못 느끼지만은 어느 정도 수용을 하시면 그런 대로 대학도 가실 수 있고 재물도 들어오고 경사가 겹치게 되는 운이 올해 운입니다. 그러나 개띠 같은 경우라든지 범띠는 인연도 들어오지만은 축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아주 조금 겸손하게 올해의 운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조금 사시는 생활에 도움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많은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래화TV 이성선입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